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재미님들 썸블리입니다. 여러분 2021년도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 20년도에 안 좋았던 일 그리고 못했던 일 21년도에 모두 모두 해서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올해 가장 첫 번째로 준비한 아이템은 여러분들 너무너무 좋아할 만한 그리고 궁금하셨을 법한 그런 아이템을 준비해보았습니다. 뭔가 한 해가 바뀌면 그 해를 상징하는 것들로 다양한 아이템들이 출시가 되잖아요. 원래는 되게 귀엽게 왔는데 이렇게 우유 패키지로 안에 우유가 총총 들어있었거든요. 가시손이어가지고 잘못 가는 바람에 패키지들을 증발해버렸고 21년도는 흰 소띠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뒤에 깨알 보이시나요? 젖소. <laughs> 이런 섀도우, 부구 섀도우들 세 가지와 그에 딱 맞는 커플로 블러셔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약간 귀여움이 한도 초과된 에뛰드하우스 밀키뉴이어 컬렉션 이렇게 보여드려볼게요. 아, 그리고 구독 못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그러면 섀도우 간만에 선물 리뷰로 만나봅시다. 스타트! 이렇게 세 가지 타입으로 섀도우가 출시가 되었는데 에뛰드하우스 플레이 컬러 아이즈, 딸기우유, 블루베리 우유, 바나나 우유. 그 중에서 저는 당연히 이 보라빛의 블루베리 우유를 가장 먼저 사용해보았는데요. 일단 패키지를 보면 되게 반투명된 패키지에 컬러감이 있어서 약간 톤을 알 수가 있는데 가격은 팔레트 하나에 25,000원으로 출시가 되었고요. 이렇게 열어주면 이렇게 거의 대부분 4가지 펄과 5가지 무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유를 섞은 듯한 그런 컬러빛으로 출시가 되어서 되게 밀키하고 소프트한 느낌을 느낄 수 있는데요. 제가 이 9가지 섀도우를 하나하나 다 사용해보면서 가장 마음에 든 거는 약간 밀키하고 소프트한 그 컬러감과 가루 날림이 없다는 점. 아무래도 요즘엔 섀도우들은 가루 날림이 어느 정도 있는데 얘 같은 경우 신기하게 가루 날림이 전혀 거의 없었고요. 그리고 약간 라이트하게 컬러가 올라와서 얼굴이 칙칙해 보이지 않다는 점. 저 같은 경우 컬러를 두세 개 이상 사용하면 얼굴이 약간 칙칙해 보여서 눈 전체적으로 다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5개를 사용하든 6개를 사용하든 9개를 사용하든 정말 칙칙함이 1도 느껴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세 가지 팔레트 모두 다 그런 느낌이 전혀 없어서 좋았고 그리고 세 가지 팔레트 모두 약간 톤 호불호 없이 너무 가리지 않게 누구나 어울릴 수 있다는 점. 저도 중간에 소개한 바닐라 우유 같은 경우에는 그때도 말씀드리겠지만 약간 웜에 가깝지만 제가 사용했을 때 너무 막 누래진다던가 다크해진다던가 그런 느낌이 전혀 없었어요. 일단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블루베리 우유부터 보여드릴게요. 너무 좋다, 컬러 구성. 쿨톤 라이트 분들 너무너무 좋아하실 그런 팔레트에다가 컬러 약간 소프트한 컬러 무펄 5가지와 쉬머한 펄 4가지가 있는데 거의 2개는 바세린처럼 발리는 약간 촉촉한 제형을 가지고 있고요. 두 가지는 쉬머 펄 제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작년에도 쿨톤 섀도우도 정말 다양하게 출시가 되었는데 저는 에뛰드하우스가 해소시켜줄지는 몰랐어요. 정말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9가지 컬러인데 보통 무쓸모 그런 컬러도 하나 정도 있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 무쓸모 컬러가 진짜 1도 없다는 점? 다만 아쉬운 점이 아이라이너 그릴 수가 없다는 점인데 뭐 그런 거 집에 하나쯤 있잖아요. 제가 웬만하면 섀도우만 이렇게 리뷰를 안 하는데 왜 리뷰하는지 알 것 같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기존의 탁함과 약간 칙칙함, 그리고 전체적으로 발랐을 때 약간 짙게 발색되는 거를 약간 해소시켜줄 만한 그런 라이트한 색감을 원하시는 분들께 너무나 추천해드리는 쿨톤 계열의 팔레트입니다. 그래서 솔직히 세 가지 모두 구매해도 될 것 같아요. 그 얘랑 같이 출시된 게 블러셔. 얘 같은 경우에는 에뛰드하우스 밀크치크 블루베리 우유라는 컬러고요. 사실 저는 섀도우, 블러셔 다 살짝살짝 다 아쉬운 게 있었는데 발림이 얘도 소프트하게 발색되다 보니까 컬러가 되게 옅어요. 일단 이런 라벤더 컬러는 저는 약간 피부가 살짝 까맣기 때문에 어울리지가 않아서 조금 피부 혈색이 투명하신 분들이 이런 컬러감 좋아하시면 딱 있잖아요. 이런 라벤더 컬러 원하시는 분들이 사용할 만한 그런 대중적인 라벤더 컬러입니다. 가격은 9,000원이고 다만 얘는 브러쉬나 그런 건 없고요. 컬러 하나만 단독으로 들어있습니다. 저 요즘에 요 달고나에 완전 중독됐어요. 달고나 라떼를 시키면 달고나 따로 주시거든요. 한 뭉탱이 주시는데 저 진짜 젊은 당뇨 걸리는 게 아닌가 걱정이 됩니다. <laughs> 다음은 바나나 우유 팔레트입니다. 사실 제가 가장 걱정했던 게 얘 팔레트거든요. 컬러를 열어보면 진짜 이쁘긴 이쁜데 딱 구성을 누가 봐도 웜이에요. 따뜻한 따뜻한 느낌이 들죠? 그래서 웜 톤 분들이 데일리로 안성맞춤인 컬러인데 정말 놀란 게 잘 어울려. 심지어 잘 어울려. 진짜 컬러를 하나 썼고 하나 썼고 내 눈이 내 얼굴에 왜 이게 어울리지? 라는 생각이 들었던 그런 구성이에요. 무펄 4개와 펄 4개, 그리고 맨 처음에 앞에 하나 약간 잔잔하게 영롱한 느낌의 쉬머가 섞인 그런 섀도우가 하나가 믹스되어 있거든요. 저는 그래서 맨 처음 컬러가 가장 마음에 들었고 전체적으로 진짜 나무랄 게 없는, 진짜 버릴 거 하나도 없는 그런 팔레트입니다. 이번에 팔레트 올해 역대급 찍지 않을까? 진짜로 너무 잘 뽑았어. 약간 이런 누랭이 컬러를 사용해도 눈 위에서 너무나 동떨어지게 누렇거나 막 얘만 떠다닌다던가 쿨톤이 사용해도 그런 거 전혀 받지 못했고요. 얘 두 가지를 컬러 좀 믹스해주면 좀 짙은 컬러가 나오기 때문에 그냥 데일리로 아이라이너 무난무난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거 웜 톤 분들은 당연히 사실 것 같지만 쿨톤 분들도 약간 웜 톤에 약간 가벼운 음영 베이직한 컬러 원하실 때 있잖아요. 얘는 살짝, 그리고 쿨톤 분들 골드가 안 어울리는 얘는 화사한 약간 sparkle gold여가지고 눈 애교살 사용해도 부담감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데일리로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진짜 호불호 갈리지 않는 팔레트라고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세 가지 전체적으로 봤을 때 가장 활용도가 높은 그런 컬러 라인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얘랑 같이 한 게 약간 예전에 그거 아세요? 슈에무라의 아오이유 블러셔 있거든요. 피치 약간 살구 블러셔? 그거랑 굉장히 흡사한 그런 블러셔 톤이에요. 살짝 조금 황토가 느낌이 살짝 있었는데 저한테는 <laughs> 저는 이런 컬러 원래 안 어울려서 그래서 살짝 포기를 하는 컬러인데 컬러감은 진짜 예쁩니다. 약간 이것도 얼굴 약간 투명함이 있는 원래 이런 컬러 잘 어울리시는 분들이 쓰셔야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약간 블러셔는 세 가지 모두 다 얼굴이 조금 투명감과 하얀 분들이 잘 어울릴 법한 그런 블러셔예요. 이거 둘 다 저는 진짜 안 어울렸었어요. 마지막은 오늘 메이크업한 아이템인데요. 딸기 우유 팔레트입니다. 얘도 열면 세상에 이렇게 봄이었나 싶을 정도로 사랑스럽고 약간의 막 그런 느낌 알죠? 막 설레이는 느낌? 봄이라는 이름과 너무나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컬러 구성이에요. 근데 또 얘네가 진짜 똑똑한 게 원래 이렇게 핑크 핑크 핑크만 섞이면 눈이 좀 부해 보이거나 약간의 그 알죠? 핑크빡 이런 느낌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이런 핑크를 안 쓰시는 분들은 못 쓴단 말이에요. 이거를 정말 밀키하게 잘 풀어내가지고 제가 썼는데 부해 보임도 없고 얘 가운데 컬러만 너무 강조하지 않으면 핑크한 느낌이 전혀 들지 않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원래 피부톤이 뭐라고 해야지? 누렁이? 그걸 좀 믹스된 얼굴 톤이어서 이런 핑크나 너무 웜은 사용하면 둥둥 떠다니는데 저 지금 제 얼굴에서 둥둥 떠다님이 전혀 느껴지지 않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 가운데 핑크로 화사함을 줄 수 있으면 주고 테두리 컬러를 전체적으로 잘 활용하면 정말 데일리로 예쁘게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색감 좋아하시는 분들 강추하는 팔레트입니다. 제가 쿨톤 라이트여서 그런지 이런 우유기 섞인 컬러들 전체적으로 굉장히 오늘 세 가지 팔레트가 모두 버릴 게 없이 괜찮았던 것 같아요. 딸기 우유 하면 이런 가운데 핑크와 그 아래 약간 핑크 펄 이런 거는 단독으로 항상 같이 단골 메뉴죠. 펄감도 전체적으로 사용했을 때 글리터 빡 이런 느낌이 아니라 잔잔하게 정말 은은한 느낌으로 영롱함을 줄 수 있는 펄감이고요. 다만 이런 9번째 섀도우 같은 경우에는 저는 조금 끝에는 사용해주긴 했지만 강약 조절 잘하면 얘도 쿨톤 분들이 사용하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연스러운 혈색을 주기 좋은 약간 피치랑 핑크 전체적으로 소프트한 느낌이 잘 섞여 있어서 그런 컬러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리는 팔레트예요. 유일하게 제가 조금 그래도 그나마 어울렸던 이 딸기 우유 블러셔. 얘 같은 경우도 살짝 라이트한 느낌이 많이 드는데 진짜 여러 번 터치한 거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블러셔나 팔레트 모두 약간 초보자분들이 쉽게 도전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컬러 조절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가루 날림이 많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구매는 선택을 안 할 것 같지만은 <laughs> 컬러가 그래도 세 가지 중에서는 가장 무난하게 쓸 수 있는 저한테 맞는 블러셔 색감이었어요. 자매님이 이렇게 세 가지 팔레트와 세 가지 블러셔 출시된 에뛰드하우스 밀크 뉴 이어인가? 맞네. 에뛰드하우스 밀키뉴이어 컬렉션 한번 준비해보았는데요. 저도 감사하게도 제품 보내주셔서 아주 잘 사용했지만 정말 구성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요즘에 가장 잘 쓰는 팔레트 라인업인 것 같아요. 특히나 정말로 저는 완전 쿨톤쟁이어서 쿨톤 팔레트만 쓰는데 처음으로 이런 웜 계열도 한번 사용해보고 이런 핑크핑크한 손 잘 안 쓰는 컬러도 잘 사용해보게 된 그런 아이템이어서 혹시나 저같이 진짜 팔레트 쿨톤만 쓰시는 분들이 다른 거 사용해보고 싶을 때 약간 호불호 없이 즐기기 좋은 그런 팔레트인 것 같습니다. 근데 블러셔는 살짝 전 톤이 좀 아쉬워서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들 궁금하시다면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아쉬운 점이 있다면 혹시나 궁금한 점 있다면 코멘트 달아주세요. 안녕!